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어, 세 번째, 에, 우리 이제 그 부록 파트의 전기기기의 세 번째 파트 이제 유도기 보시면 되겠고요. 어, 첫 번째 보시면은 삼상 유도 전동기라고 되어 있는데, 아, 첫 번째 우리 삼상 유도 전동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보시면 거기 보면 첫 번째가 뭐냐면 슬립 되겠습니다. 별표를 마구마구 좀 쳐주시고, 예, 쳐주시고요. 어, 보편적으로 보면 이 문제는 빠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공식 문제, 계산 문제인데 유도기의 슬립 S는 엔에스분의 엔에스 마이너스 뭐가 된다? N으로서요. 요거를 백분율로 표현한 겁니다. 어, 주로 어, 기능사 문제는 어려운 문제를 내지 않기 때문에 간단간단한 문제를 내요. 그래서 공식 문제, 계산 문제인데 에, 쉽게 내기 때문에 에, 주워 먹으시면 좋은데, 이때 우리가 이제 엔에스가 뭐가 되냐면 동기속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제가 아, 챕터 이에 보시면 동기기 있었죠. 동기기의 동기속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동기속도 엔에스는 P분의 백이십에 뭐가 된다? F가 됐다라는 거, 그쵸? 예, 여러분들 기억 좀 해주시고요. 어, 이때 어, 요 P는 뭘 말해요? 극수를 말하고, 그 다음에 F는 뭘 말한다? 예, 주파수를 말한다라는 거, 그쵸? 그래서 좀 어, 제가 네 가지 정도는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뭐냐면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라 가정했을 때 어, 이제 극수가 이 극이면 삼천육백 알피엠이고요. 어, 사 극일 땐 천팔백, 예, 육 극일 땐 천이백, 그 다음에 팔 극일 땐 구백 알피엠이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N이 바로 뭐가 되냐면 요놈이 회전자 속도가 됩니다. 무슨 속도? 회전자 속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어, 간단한 문제를 내니까 반드시 요식은 여러분들이 꼭 어떻게 하자? 아, 기억을 하셔야 되는 에, 그러한 공식이 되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때 회전자 속도 N인데요. 우리가 이제 이걸 요렇게 넘기면 백분율을 제가 나눠보고, 어, S의 엔에스는, 그쵸? 어, 양변을 백으로 나눴다고 가정하에 S의 엔에스는 엔에스 마이너스 N이 되죠. 근데 얘를 우리가 구할 건데, 문제는 얘가 이제 마이너스니까 보기 불편하니까, 아, 먼저 얘를 넘기고 반대로 얘를 넘기면 되죠. 그러면 N이 넘어가면서 이제 플러스가 되고요. 얘가 넘어가면서 엔에스 마이너스 S의 엔에스가 되죠. 그래서, 어, N은 엔에스, 엔에스가 공통이니까 엔에스를 밖으로 밀고요. 엔에스가 빠지더라도 일이 남죠. 그 다음에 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전자 속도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하나 좀 이제 이 팁을 드리면, 이 엔에스를, 엔에스는요, 이 N이랑 거의 같아요. 요런 거라도 좀 알고 계시면, 아, 답을 찾기가 우리가 이제 사지선다기 때문에 최대한 객관식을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최대한 가까운 걸 찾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뭐예요? 항상 요 조건이 됩니다. 네, 요 조건이 운전 상태에서는 항상 요 조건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슬립의 범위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 슬립이라는 거를 실질적으로 전동기라는 부분에서 슬립을 측정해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 슬립은 항상 영보다는 크고요, 일보다는 작은 값을 갖더라라는 얘기예요. 이 값은 항상 영 점 얼마의 값을 갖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 슬립의 범위도 우리가 이제 물어본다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보시면 네 번째 역전, 역상, 플러깅 제동인데, 우리가 이제 시험에서요 이 문제가, 아, 자, 이거 이제 지워보겠습니다. 아, 이제 이 출제될 때 두 가지 형태로 출제되거든요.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삼상 모터가, 삼상 모터가 갖는 장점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회전 방향을 바꾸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거기 보면, 아, 이제 네 번째죠. 요걸 우리가 역전, 다른 말로 역상 또는 플러깅 제동이라고 그래요. 역전, 역상 또는 플러깅 제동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말하는 제동은요, 어, 말 그대로 멈추겠다는 얘기인데, 예, 멈추려면 이제 코드 뽑아버리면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브레이크를 밟겠다는 얘기인데, 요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전동기 급제동에 많이 사용됩니다. 잘 물어봐요. 이렇게 전동기 급제동에, 예, 많이 사용됩니다. 요렇게 제 이제 이 사용이 되는데, 이걸 어떤 원리로 하냐면 전원 삼 선 중 전원 삼 선 중 우리가 삼상은 전 이제 전원선이 세 개죠. 전원 삼 선 중 두 선에 이 선에 이 임의라고 할게요. 임의의 세 선 중 임의의 두 선의 접속을 바꾸어 주면 회전 방향이 반대로 회전합니다. 바꾸어.
전원 삼 선 중 임의의 두 선의 접속을 바꾸어 회전 방향을 반대로 하여 급제동합니다. 회전의 방향을 반대로 하여 예, 급제동합니다. 요거는 제동법에도 사용되지만 사실 우리가 회전의 방향을 바꿀 때 우리가 항상 쓰는 방법이 삼상이라는 건 우리가 삼 선 중 두 선의 접속만 바꿔주면 지금 회전하는 방향에 반대로 회전이 돼요. 그래서 아주 삼상이 회전하기가 좀 좋, 이제 뭐야 회전 방향을 변화시키기가 좋습니다. 이게 보편적으로 우리가 삼상이라는 전원은 크기는 똑같고 각도는 백이십 도의 위상차를 갖는다고 그래요. 요게 엘원, 요게 엘투, 요게 엘쓰리라 봤을 때, 에, 이제 요놈 엘원과 엘투, 엘쓰리는 요 엘원과 엘쓰리는 백이십 도의 위상차를 갖는다고 하고요. 엘원과 엘투는 마이너스 백이십 도의 위상차를 갖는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에, 상의 회전 방향은 시계 방향이 되기 때문에 만약 제가 엘원과 엘쓰리의 접속을, 전선의 접속을 바꾸면 요게 지금 요렇게 되죠. 그래서 요게 엘쓰리가 되고요. 요게 엘원이 되고 요게 엘투가 되죠. 그래서 회전 방향이 이번에 이렇게 걸리죠. 원래는 이제 요렇게 됐던 것이. 예. 그래서 거기 보시면 역전, 역상, 플러깅 제동 두 가지 타입이다. 전동기 급제동에 많이 쓰이는 게 뭐다? 역전, 역상, 플러깅 제동. 아, 또 하나가 요 자체를 그냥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요? 역전, 역상, 플러깅 제동이죠. 아, 또 하나가 아, 우리가 이 삼상 유도 전동기를 아, 이 모터를 아, 우리가 회전 방향을 반대로 할 땐 어떻게 하면 되냐요? 전원 삼 선 중 몇 선에 두 선의 접속을 바꾸면 된다. 그쵸? 예. 여기 꼭 여기랑 여기 아니더라도 여기 여기를 바꿔도 회전 방향 반대로 돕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유도전동기에 보시면 토크와 전압 되겠습니다. 요거 좀 지워볼게요. 그래서 거기 보면 다섯 번째 유도전동기의 토크와 전압인데, 여러분들 요즘에 보면 이 문제 추세가 있는데 여기 관련된 비례 반비례 문제가 잘 물어봅니다. 뭐냐면 다섯 번째가 이 유도전동기는요. 이 유도전동기는 이 T, 토크죠. 토크와 아, 이 전압이요, 제곱에 비례합니다. 아, 그 다음에 슬립과는 반비례해요. 그래서 또 하나가 요 슬립은, 요게 이제 슬립이죠. 슬립은 전압에 뭐한다? 제곱에 반비례한다라는 거. 요즘에 보면 문제를 많이 낼 때 요 관계를 잘 물어봐요. 특히 요거.
예, 공급 전압이, 공급 전압이 두 배, 이제 이 뭐야, 십 퍼센트 저하했대요. 요건 좀 한번 제가 좀 예시를 드릴게. 유도 전동기에 이 전압이 V가 십 퍼센트 저하했대요. 이때 토크는 어떻게 되냐요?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그러면 아, 우리가 토크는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니까 결과적으로 뭐예요? 전압은 영 점 구의 제곱이 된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십 퍼센트 저하했다니까 영 점 구라고 표현한 거죠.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영 점 팔일이 되는데 문제에서는 얼마나 감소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팔십일 퍼센트가 아니라 십구 퍼센트가 되죠. 왜냐하면 전체 크기가 원래는 백이었는데 요게 팔십일 퍼센트가 된 거죠. 지금 영 점 팔일은. 네, 그래서 실제 감소율은 십구 퍼센트가 되죠. 요게 또 어떻게 나오냐면 똑같은 문제인데 이 V가 이십 퍼센트로 저하하면, 전압이 이십 퍼센트로 저하하면 토크는 어떻게 되는가, 이런 식으로 잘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내용은 꼭 좀 잘 기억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토크가 얼마가 되냐 또는 감소율이 얼마냐 이것도 잘 보셔야 돼. 예, 문제를 잘 보시라 이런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비례 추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예. 자, 지워볼게요. 그래서 거기 보면 예, 여섯 번째 무슨 예, 이제 누가 되냐면 비례 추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뭐가 된다? 예, 비례 추이라고 그래요. 예. 이 비례 추이는 어, 거기 보면 권선형 유도전동기인데 여러분들 이 삼상 유도전동기는 농형이 있고 권선형이 있는데 이 비례 추이가 가능한 전동기는 권선형 유도전동기입니다. 이것은 이 차 측에 이 차 측에 가변 저항을 조절합니다. 이 차 측의 가변 저항을 에, 이제 조절한다고 보시면 돼. 이때 슬립을 조정해요. 예, 이때 하나 기억하자. 거기 옆에 하나만 좀 이, 이제 밑, 이 밑에 있죠? 이 차 측의 저항을 크게 하면 슬립도 커진다. 이 차 측의 저항은 슬립에 비례합니다. 하나 기억해 주세요. 이 차 저항을 두 배 증가시키면 슬립은 몇 배가 되냐요? 두 배가 되죠. 비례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아, 비례 추이라는 건 이 차 측의 가변 저항을 조정해서 슬립을 조정한 다음에 요것도 잘 물어봐. 기동 토크를 기동 토크를 크게 하고요. 그 다음에 기동 전류를 작게 합니다.
이 비례추이라는 것은, 자, 첫 번째 물어보는 건 비례추이 가능한 전동기가 뭐냐요? 권선형 유도 전동기야. 또 하나가 이 비례추이에 이 차 측의 가변 저항을 조정하면서 슬립을 조정하는데, 이때 이 차 측의 저항은 슬립과 어떤 관계다? 비례 관계라고요. 또 하나가 이때 우리는 기동 토크를 어떻게 한다? 크게 하고 기동 전류를 어떻게 한다? 작게 하는 것을 말하죠. 네. 아, 이때 꼭 기억하자. 이 차 측의 저항을 아무리 변화시켜도요, 예, 최대 토크는 불변합니다. 잘 물어봅니다. 최대 토크는 이때 최대 토크는 예, 불변합니다. 요게 불변 또는 예, 변하지 않습니다. 요렇게 두 가지 형태로 잘 물어봅니다. 그래서 어, 유도전동기의 이 차 저항을 두 배로 하면 최대 토크는 변하지 않죠. 유도전동기의 이 차 저항을 네 배로 하면 최대 토크는 변하지 않죠. 아, 꼭 좀 기억해 주세요. 아, 그래서 계산 문제도 우리가 이제 중요하지만 사실은 기기 문제는 계산 문제보다는 뭐예요? 예, 말로 된 문제가 훨씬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 계산 문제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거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비례 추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차 측의 가변 저항을 조정한, 이, 조정하면서 슬립을 조정한다 한들 비례 추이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하는데, 요거 출력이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효율, 그 다음에 이 차 동손을 말합니다. 네, 그래서 출력을 우리가 피 제로라 표기하고요. 효율은 리타 투, 그 다음에 이 차 동손은 피씨 투다 이제 이런 식으로 표기하니까 같이 문자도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원선도를 작성 또는 그리기 위한 시험법인데요. 여러분들 보면 이렇게 시험을 이제 보다 보면 대부분 이제 출제가 되는 부분이 이 유도기 같은 경우에는 비례추이 아니면 요 원선도 부분에서 한 문제 나온다고 봐야 돼요. 네, 그만큼 출제 빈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뭐 헤일랜드 원선도라고 해갖고요. 요건 이제 전동기를 해석하려고 그림을 그리는 건데, 에, 우리가 이거를 그냥 그리는 게 아니고요. 거기 보면 에, 일곱 번째 이 원선도를 어떻게 하냐면, 에, 이제 원선도를 작성 또는 그리기 위한 시험법이라고 그래요. 시험 문제에서는 항상 아닌 것으로만 물어봐. 첫 번째가 저항시험이고요.
두 번째가 무부하 시험. 무슨 시험? 무부하 시험. 요 무부하 시험을 우리가 개방 시험이라고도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알고 있자. 그 다음에 마지막 전동기는 구속시험이라는 거랍니다. 예, 무슨 시험? 구속시험. 회전자를요, 이 모타에 회전자가 있으면 이 회전자가 돌지, 원래 이제 이렇게 돌질 못하게 여기를 제가 잡고 있는 거예요. 요걸 우리가 구속시험이라고 하는데, 시험 문제에서 항상 아닌 걸로 슬립 측정이라고 잘 출제가 되지만 기출문제는 슬립 측정이라는 문제 뭐야 그 답 말고도 있기 때문에 얘를 다 외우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잘 물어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두 번째 단상유도 전동기 있죠. 자, 그래서 삼상유도 전동기는 이제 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삼상유도 전동기가 되고, 두 번째가 바로 무슨 이, 이 전동기냐면 단상유도 전동기예요. 여러분들 하나 거기 삼상유도 전동기에다가 하나 적어주실래요? 요거는 회전자계 원리를 이용하지만 단상유도 전동기는 교번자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이때 보면 단상유도 전동기의 토크의 대소관계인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테마가 테마인지라 아, 출제가 잘 됩니다. 이것도 한 문제 나온다고 봐야죠. 예, 순서대로 반, 콘, 예, 분, 예, 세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아요. 어, 지금 이 순서는 뭐냐면 토크가, 토크가 큰 순서에서 작은 순서로 나열한 거예요. 어, 여러분들 삼상유도 전동기는 기본적으로 모타는 회전을 하려면 위상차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삼상이라는 건 삼상 동기발전기가 지가 알아서 크기는 똑같고 백이십 도의 위상차를 발생하는 전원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는 전선을 그냥 연결만 하면 바로 회전할 수 있는 구조지만, 단상 같은 경우에는요 위상차가 없기 때문에 별도의 위상차를 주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아, 이제 이 종류가 나뉘는 건데, 그러니까 나뉘는 건데, 여기서 반은 반발 기동형이에요. 반발 무슨 형? 기동형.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콘은 콘덴서 기동형, 분은 분산 기동형.
쇠는 쉐이딩 코일형 되겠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어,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 토크의 대소관계 요렇게도 물어보지만 또는 요렇게 물어봐. 단상 유도 전동기 중 기동 토크가 가장 큰 놈이 뭐냐요? 토크가 가장 큰 놈 누구다? 반발 기동형. 토크가 가장 이 작은 놈이 누구냐요? 쉐이딩 코일형 되겠습니다. 여기서 개별적으로 조금씩 문제를 물어보는데요. 반발 기동형은 브러쉬라는 걸 이용합니다. 예, 기동시 브러쉬라는 걸 이용하고요. 콘덴서 기동형은 기동 토크가 우수하고 역률이 우수하다 이런 얘기 나와요. 기동 토크가 우수하고 역률이 우수하대요. 그 다음에 분산 기동형은 별도의 기동권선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주권선 대비 저항과 리액턴스는 어떠한 관계를 갖냐요? 여러분들 저항은 크고요. 리액턴스 값은 작습니다. 그 다음에 쉐이딩 코일형인데 잘 물어봅니다. 회전 방향을, 이 전동기는 특이하게 회전 방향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다음 중 회전 방향을 바꿀 수 없는 전동기가 누구냐요? 쉐이딩 코일형. 요거를 요렇게도 하지만 뭐 새 요렇게 해도 관계없어요. 예, 발음의 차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 토크의 대소관계랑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각각의 특징들이 있었죠. 브러쉬를 이용한다. 기동 토크가 우수하다. 그 다음 역률이 우수하다. 아, 저항, 이제 분산 기동형은 저항은 크고 그 다음에 리액턴스는 작은 권선을 갖는다. 그 다음에 쉐이딩 코일형은 회전 방향을 바꿀 수가 없다가 되겠습니다. 자, 되셨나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좀 빨리 좀 제가 정리해 본 건데 잠깐 좀 이, 살펴보면 우리 유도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삼상 유도 전동기가 있었죠. 이 삼상 유도 전동기는 뭐가 있냐면 슬립이 있었고요. 두 번째가 회전자 속도, 그쵸? N은 일 마이너스 S의 엔에스. 그 다음 세 번째가 슬립의 범위, 그쵸? 그 다음 네 번째가 역전, 역상, 플러깅 제동. 잘 물어봅니다. 전동기 급제동에 사용되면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요 토크. 아무튼 요 문제가 아 이제 거기 보면 다섯 번째가 토크와 전압은 제곱에 비례한다는 거. 맨날 공급 전압이 뭐 십 퍼센트 저하한대요. 그래서 유도 전동기의 토크는 어떻게 되냐요? 이렇게 잘 물어봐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비례 추이, 일곱 번째가 아, 원선도, 예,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단상 유도 전동기죠. 그래서 반, 콘, 분세에서 그래서 반발 기동형, 그 다음에 콘덴서 기동형, 아, 분산 기동형, 쉐이딩 코일형 순서대로 우리가 뭐가 된다? 토크가 큰 순서에서 작은 순서로 나열된 거다. 그래서 반발 기동형 브러쉬가 있다. 그 다음에 콘덴서 기동형 기동 토크가 우수하다. 분산 기동형 주권선 대비 기동권선은 저항은 크고 리액턴스는 작다. 쉐이딩 코일형 회전 방향을 바꿀 수가 없다. 이렇게 좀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저는 다음 시간에 어디에서 뵙냐면 챕터 사 변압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용 정리 잘 부탁드리고 어디까지나 요것만 보시면 안 되는 거죠. 앞에 교재에 수록된 추가적인 부분을 같이 보시면서 아, 요런 내용들이 있었구나라는 걸 좀 같이 상기하면서 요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외우셨으면 합니다. 아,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